상주FM 구십삼 점 구 메가헤르츠 오늘의 상주소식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나연입니다. 십이월 삼십일 화요일 오늘의 상주소식 전해드립니다. 전해드리는 모든 내용은 상주방송의 보도자료를 인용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상주시는 이천이십오 년 재난관리 안보 역량평가에서 잇따라 수상하며 시민이 안심하고 살 수 있는 안전도시로서의 위상을 확실히 했습니다. 상주시는 올 한 해 동안 실시된 각종 재난관리, 안보평가에서 을지연습 최우수, 집중안전점검 우수, 안전한국훈련 장려 등 총 세 개 분야에서 수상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국가 비상대비태세 확립을 위한 을지연습 최우수기관 선정을 필두로 사회 전반의 위험 요소를 선제적으로 발굴하는 집중안전점검에서 우수, 범국가적인 재난대응 종합훈련인 안전한국훈련에서도 장려를 수상하며 예방부터 대응에 이르는 재난관리 분야의 빈틈없는 태세를 보여줬습니다. 상주의 샤인머스켓 발사믹 식초 제조업체인 샤인프레시가 올 한 해 동안 국내외 프리미엄 식품 시장에서 두드러진 성과를 거두며 글로벌 브랜드로의 도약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샤인머스켓을 기반으로 한 샤인 발사믹 화이트 제품은 한국 고유의 정체성과 문화적 가치를 담은 상품으로 인정받아 지난 칠월 문화체육관광부가 지정하는 우수문화상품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이는 국가가 공인하는 프리미엄 문화상품 인증으로 한국 농식품의 글로벌 경쟁력과 브랜드 가치를 인정받았다는 데에 큰 의미가 있습니다. 지난 유월 파리 코리아 엑스포에서 초청 전시와 판매전을 진행해 제품 전량 완판 및 천오백 불 수출 실적을 달성했으며 프랑스 현지 미식가 그룹과 엠오유를 체결하고 프랑스 마스터셰프 협회와 비투비 수출 계약 확정 단계까지 이끌어내며 유럽 프리미엄 식품 시장 진출에 발판을 만들었습니다. 또한 샤인 발사믹 제품이 명품 브랜드 프라다의 전국 매장에서 제공하는 웰컴 드링크 공식 제품으로 선정돼 지난 구월부터 국내 프라다 매장에 대량 납품이 시작됐으며 이는 국내 프리미엄 식품이 글로벌 명품 브랜드와 협업한 첫 사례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신세계, 롯데, 현대백화점의 설 추석 명절 선물 세트 입점 등 전국 주요 점포의 명절 행사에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번 달부터는 신세계 하우스 오브 청담 십이 프리미엄 식품관의 메인으로 입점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오늘의 행사 안내입니다. 오후 두 시 새해 농업인 실용교육이 농업기술센터에서 진행됩니다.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오후 세 시, 오후 네 시에는 이웃돕기 성금 기탁식이 열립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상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달리기라는 노래 아시나요? 지금 배경음악으로 들려드리고 있는 이 노래입니다. 이 노래 가사 중에는 계속 제 입에 맴도는 부분이 있는데요. 단 한 가지 약속은 틀림없이 끝이 있다는 것. 끝난 뒤엔 지겨울 만큼 오랫동안 쉴 수 있다는 것. 물론 지겨울 만큼 오랫동안 쉴 수는 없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힘든 일에는 분명 끝이 있다는 이 가사가 왜 이렇게 오래 마음에 남을까요? 오늘 십이월 삼십일이죠. 올해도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참 많이 달려왔습니다. 속도는 달랐어도 방향은 달랐어도 멈추지 않고 여기까지 왔다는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 노래가 말하는 끝은 모든 걸 내려놓는 순간이 아니라 잠깐 숨을 고를 수 있는 지점이겠죠? 완전히 쉬지는 못하더라도 적어도 이제는 아, 여기까지 수고 많았다 라고 말해줄 수 있는 때니까요. 십이월 삼십일 오늘 하루만큼은 끝을 향해 가고 있다는 사실만으로 충분히 괜찮은 하루로 남겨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요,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 오에스티인 달리기, 경서의 밤하늘의 별을, 그리고 소녀시대의 힘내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김나연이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겨운가요? 힘든가요? 숨이 턱까지 찼나요? 할 수 없죠. 어차피 시작해버린 것을.
쏟아지는 햇살 속에 입이 바싹 말라와도 할 수 없죠. 창피하게 멈춰설 순 없으니 단 한 가지 약속은 틀림없이 끝이 있다는 것. 끝난 뒤엔 지겨울 만큼 오랫동안 쉴 수 걸.
지겨운가요? 힘든가요? 숨이 턱까지 찼나요? 할 수 없죠. 어차피 시작돼 버린 것을.
쏟아지는 햇살 속에 입이 바싹 말라와도 할 수 없죠. 창피하게 멈춰설 순 없으니 이유도 없이 가끔은 눈물 나게 억울하겠죠. 일 등 아닌 보통들에겐 박수조차 남의 일인 걸. 단 한 가지 약속은 틀림없이 끝이 있다는 것. 끝난 뒤엔 지겨울 만큼 오랫동안 쉴 수 있다는 것. It's good enough for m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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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It's good enough for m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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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It's good enough for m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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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It's good enough for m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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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참 많이 어색했었죠. 널 처음 만난 날 멀리서 좋아하다가 들킨 사람처럼 숨이 가득 차올라서 아무 말 하지 못했는데 너는 말없이 웃으며 내 손 잡아줬죠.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널 좋아하는 내 맘이 표현이 안 돼. 꿈이 아니면 좋겠어. 자꾸 웃음 나와. 내 모든 걸 다 준대도 너에겐 아깝질 않아. 이 순간이 영원하길 난 정말 행복해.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너를 만나서 행복하고 싶어. 두 번 다시 울지 않을래. 오직 내 눈에는 너만 보여. 나를 아껴줘. 이제부터 혼자가 아니야. 우린 함께니까. 나나나나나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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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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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
힘을 내라고 말해줄래. 그 눈을 반짝여 날 일으켜줄래. 사람들은 모두 원하지. 더 빨리 더 많이. 어, 난 평범한 소년걸. 바람은 자유로운데 모르겠어 다들 어디론지. 하지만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 이것쯤은 정말 별거 아냐. 세상을 뒤집자 도무지 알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 Yes, it's you. 사랑한다고 말해줄래? 지친 날 감싸고 함께 웃어줄래? 사람들은 모두 원하지 더 빨리 더 많이. 어, 난 평범한 소년걸. 하늘은 저리도 파란데 모르겠어 다들 어디로 가. 하지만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 이것쯤은 정말 별거 아냐. 세상을 뒤집자 도무지 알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 바로 너. I like just the way you are. You set me free. Set me free, my boy. 네가 나타난 뒤 모든 게 달라졌어. 이제부터 다시 시작해. 좋았어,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 이것쯤은 정말 별거 아냐. 세상은 뒤집혔어. 도무지 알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 Yes, it's you. Ready for your love. 도무지 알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 바로 너.